어, OK금융그룹 특혜 의혹 관련된 질의입니다. 아직 현안 파악이 어려우실 것 같아서 어, 좀 빠르게 확인하고 파악하시라는 의미에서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디지비 대구은행 창립 오십육 년 만에 지방은행 꼬리표 떼고 전국에서 영업할 수 있는 시중은행 됐습니다. 알고 계시죠?
아, 대구은행. 예, 예, 예.
예, 예, 예. 지방은행이 시중은행이 된 첫 사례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게 시중은행 과점 깨기라면서 굉장히 거창하게 의무부여를 했는데 이 전환 과정에서 소위 대부업체들의 대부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일본 이름 야마모토 준, 한국 이름 최윤 회장이 지배하는 OK금융그룹에 대한 특혜 의혹이 제기되어 있고 특히 금융위원회가 봐주기 심사를 한 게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도 제기되어 있습니다. 어, 우선 대부업 자회사를 방치하고 있다는 겁니다. 대부업자가 저축은행을 함께 운영할 경우 저축은행이 대부업체의 자금 조달 창구로 전락할 수 있어서 어, 대부 이천십사 년에 금융위원회가요, 저축은행 건전, 건전 경영 이해상충 방지 계획을 발표합니다. 이 이천십사 년에 금융위원회가 발표한 계획에 따르면 OK금융그룹처럼 대부업과 저축은행을 같이 하는 기업은요, 최종적으로 대부업 폐쇄해라, 이렇게 돼 있죠. 다만 단박에 폐쇄하기는 무리가 있으니까 계열사인 대부업체들 전체가 국민들한테 차주한테 빌려준 돈 비율을 연도별로 순차적으로 감축해라. 이 끝에는 대부업체 폐쇄하라는 거예요. 그런데 이천십육 년 국정감사에서 어, 야마모토 준, 최윤 씨가 오케이저축은행의 전신인 저축은행을 인수한 뒤 원래 대부업자였잖아요. 수년간 금융당국을 속여 인가 조건을 위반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실제 두 개의 자회사가, 대부업체 자회사가 확인이 된 거예요. 이때 최윤 씨는 저축은행 면허가 취소되는 게 마땅합니다. 금융위원회에서 제시했던 이천십사 년에서 제시했던 기준에 따르면. 그런데 금융위원회는 이천십칠 년에 면허 취소 대신 인가 요건을 충족하라는 명령을 내렸어요. 이유는 이 두 개의 자회사가 최윤 회장 동생의 회사라는 거였습니다. 그런데 이 대부업 회사들은 공정거래법상 동일기업 집단이라고 공시가 돼 있어요. 근데 대표만 최윤 회장의 동생이기 때문에 면죄부를 금융위원회에서 준 거죠. 이러고 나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심지어는 대부업체를 새로 세워서 대부업체가 합의 세 개가 됩니다. 지금 보세요. 최윤 씨 동생 최호 씨가 대부업체 세 개 가지고 있어요. 공시상 동일인이라고 돼 있어요. 근데도 아니라고 면죄부를 금융위원회에서 줬단 말이에요. 저는 이게 가장 이 부분에서 이상한 지점입니다.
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실상 최윤 씨 지배권 하에 대부업체 세 개와 저축은행이 동시에 영위되고 있고 업계 이 위까지 성장한 오케이저축은행이 이번에는 대구은행 디지비 금융지주에 단순 투자자라는 이유로 구 점 오 퍼센트까지 주식을 갖고 일대 주주가 됩니다. OK금융그룹이 디지비 금융지주의 일대 주주고 디지비 금융지주가 디지비은행, 대구은행을 소유하고 있는 형태입니다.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건가? <laughs> 특히 어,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의 대부업 축소 계획, 최종적으로 대부업체 청산하라고 했던 이 계획이 왜 중간에 변질돼서 어, 면허 인가 조건을 충족하라 라고 하는 권고만을 하고 계속해서 OK금융그룹이 이렇게 업계 이 위로 가고 디지비 캐피탈, 디지비 금융지주의 대주주가 될 수 있는 데까지 이르게 된 것인지 굉장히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. 금융위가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에 무슨 일을 한 거냐. 이게 어, 혹시 대구은행에 또 대구은행이 시중은행으로 전환한 과정에서 단순 투자자다라고 하는 이유로 OK금융그룹이 디지비 금융지주의 구 점 오 퍼센트까지 지금 주식을 확보를 해서 일대 주주가 됐어요. 그러면서 디지비 금융그룹의 디지비 금융지주의 대주주기 때문에 적격성 심사 대상이 아니라고 해서 적격성 심사에서 또 빠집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좀 의아하거든요. 그래서 뭐 이거 현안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파악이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돼서요. 이 두 부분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의 대부업 축소 개혁이 왜 중간에 변질됐는지, 그리고 이거, 이번 대구은행의 시중은행 전환 과정에 혹시라도 특혜가 있었던 건 아닌지 꼭 살펴보시고 어, 관련 조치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예, 일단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과장을. 예, 예, 예,
네, 어느 정도 정리되면 의원실로 꼭 설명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